자리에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이 음력 칠월 초하루, 이제 육 일 있으면 칠월 칠일 견우와 직녀가 만난다는 칠월 칠석날입니다. 어, 이맘때가 되면은, 어, 호박이 잘 열리고 참외도 많이 있고, 어, 그 외에 이제 여러 과일들, 그리고 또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추수가 시작되죠. 그래서 가장 일 년 그 사계절 중에 어, 백중을 앞두고 칠월 칠석부터 어, 한 칠 일간이 가장 그 좋은 때입니다. 그리고 이맘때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남방, 북방, 아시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또 하늘을 청해서 기도를 하거나 또는 각자의 종교에 따라서 어, 기도를 올리는 어, 그런 시기가 아닙니다. 우리 그 용수사도 그 여름에 많이 그 풀이 자랐어요. 장마철로 인해서 그것을 다 이렇게 깎고, 음, 어느 정도 법당이 정리된 상태에서 이렇게 신록이 푸른 이런 날, 햇살이 그윽하고 아름다운 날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또 오늘은 특히 많이 오셨네요. 어, 한 백 명 정도에서 지금 한 구십몇 명 빠졌는데, 아, 공문이 내려왔어요. 오십 명 이상은 안 된다. 여러분 좀 불편하죠? 마스크도 써야 되고 그게 불편할 뿐이에요. 음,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습관이 바뀌니까 좀 불편한 것뿐이지. 그리고 이제 러시아에서 백신이 나왔고, 그럼 미국의 모더나나 뭐 존슨앤존슨에서 곧 나옵니다. 삼 차 임상이 끝나면 아마 올해 하반기나 내년 초에는, 어, 백신을 맞게 되면 이제 그것은 끝나요. 근데 어떤 분은 변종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몇 조씩 투자해가지고, 어, 그걸 이제 생각 안 하고 만들 사람들이 아니에요. 큰 염려 마시고 몇 달만 우리가 불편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기도를 많이 해봤죠? 그리고 그 보살님 기도 많이 해보셨죠? 음, 벌써 그 백팔 염주 들고 계신 자세가 기도를 굉장히 많이 해보신 것 같아요. 우리 보살님도 사경도 해보고 기도를 많이 해보셨죠? 자, 우리가 기도의 기자는 빌기자, 빌도자입니다. 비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한민족이 가장 많이 빌었던 분 중에 한 분이 치성광 여래부처님. 우리 불교에서는, 불교는 자비도량이라 어, 굉장히 존엄하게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치성광 여래부처님. 여러분, 저 우리 도량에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석조로 모셔진 분이 치성광 여래부처님이에요. 이 법륜을 들고 계시고, 자, 이 치성광 여래부처님을 정확하게 보실 분은 이제 오른쪽을 보세요. 저기 에어컨 옆에. 자, 법륜을 들고 계시죠, 손에.
오른손은 들고 계시죠? 모양은 부처님 모습인데 왼손에 윤회를 상징하는 마차바퀴, 법륜을 들고 계신 분, 이분이 바로 치성광 여래 부처님. 그리고 우리 까만 손 입으신 우리 법우님 그 뒤에 보면은 어, 두 분이 계시죠? 오른쪽은 빨간 그 원 같은 걸 들고 계시죠? 연꽃 위에. 저것이 일광보살. 저 왼쪽에는 하얀 거 들고 계시죠? 이게 달이에요. 월광보살, 일광, 월광, 양대보살님. 그 일광, 월광, 양대보살님이 이 치성광 여래분의 비서예요. 보좌관이에요, 양쪽에. 그리고 이제 밑에 이제 또 일곱 분의 부처님이 있어요. 아, 일곱 분의 부처님을 원래 민간에서는 신이라고 그랬는데 불교에서는 이분들을 부처님으로, 깨달은 분으로 묘사를 해서 제일 성군이 탐낭성군, 탐낭성군. 어, 이 탐낭성군 부처님께서는 어, 우리가 자손만덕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자손이 있죠. 자손이 잘 되게 합니다. 그 두 번째 제이 성군은 어, 장난원리 검은성군이라는 분이 계세요. 어, 이분은 여러분들이 어려운 것들 있죠. 어려운 것들을 원리, 이별 리자를 씁니다. 멀 원자. 어려운 거를 좀 멀리하게 한다. 어려운 것이 해결된다. 그리고 이제 제삼 성군은 록전성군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어, 여러분들이 아무리 기도도 안 되는 부분이 있죠. 아무리 노력해도 법 없이 살아도 이상하게 나는 좀 늦어. 이 업장이 두터워서 그래요. 그래서 업장 소재, 업장을 태워버린다, 없애버린다. 그 다음에 제성군이, 제사성군이 문곡성군인데 이분은 이제 소구계득, 소구계득. 여러분들의 소원을 얻게끔 해준다. 어떠한 소원이어도 내가 하고 싶은 거, 또 원수를 멀리 한다든가, 또 누가 이별하고 싶지 않다라든가, 아, 이분을 위해서는 문곡성군에게 기도를 해야 되고, 제오성군은 염정성군이라고 해서 아, 백 가지 장애를 없애버리는, 백장진멸, 멸해버립니다. 어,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장애가 있죠. 음, 내가 승진하고 싶어도 안 되고, 땅을 팔고 싶어도 안 되고, 이게 다 장애예요. 음, 그 시기가 안 됐다 이거죠. 근데 시기를 좀 땡겨주시는 분이죠. 그 다음에 제육 성군은 무곡성군. 이분은 어, 복을 갖다 주는데, 여러분 복이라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 거 아시죠? 음, 복. 복이 두 개 있어요. 첫 번째 복은 청복. 아주 청정한 깨끗한 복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 남을 위해서 기도하거나, 그리고 또 어, 어려운 사람을 돕거나, 또는 장애가 있는 사람을 이렇게 도와주거나, 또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 가지고 있는 것을 좀 나누어주거나, 이런 그 공덕 짓는 것, 절에 이제 불사를 하거나, 절에 이제 주차장을 한다 그러면 뭐 주차장을 하게끔 뭐 아스팔트를 갖다 줬다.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데잖아요. 대중들이. 이런 것들이 청복이라고 그래요. 이 복은 한 번 지으면은 절대 없어지지 않고 다음 세계에 또 복을 받고, 또 현현가피라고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가피를 받아와야 돼요. 근데 두 번째 복은 탁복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건 좀 탁해요, 복이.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그 욕망을 위한 그런 기도를 했을 경우 어, 우리 자손이 잘 되고 내 남편이 잘 되고 이런 것은 어, 공덕을 짓고 해야 되는데 공덕이 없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복은 짓긴 했는데 좀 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물이나 권력이나 이런 부분은 이제 탁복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기도는 청복일까요? 탁복일까요? 오늘 기도는 청복. 음, 청복이 될 수도 있고 탁복이 될 수도 있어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한다 그러면은 거의 탁복에 가깝고, 아, 지금 코로나십구로 고통받는 많은 법우들이 아, 전부 불교를 알아서 불국정토를 위해서 마음도 편하게 하고, 또 일본 몰지각한 그런 타종교인들로 인해서 지금 이것이 이제 확대가 됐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어, 이 불교를 좀 알게 돼서 불법도량으로 와야 되겠다라든가, 또는 내 이웃이나 또는 우리 그 국민을 위해서 공익을 위한 기도를 한다 그러면 청복인데, 아, 부처님 돈을 좀 많이 좀 벌게 해주세요. 이런 건 좀 탁복이 돼요. 복이 두 가지인데, 자, 오늘은 청복하고 탁복을 같이 어, 짓기 위해서 어, 제육성군 복덕 부적을 하시는 어, 무곡성군을 여러분이 찾으시면 좋고, 그 다음에 마지막 제칠 성군이 있는데 이분은 파군성군이에요. 파군성군. 이분을 잘 기억해야 돼요. 파군성군. 왜냐하면 얼마 전에 용수사 그 구름 사진 찍었을 때 거기 잠깐 자취를 보셨던 분이 파군성군인데, 이분이 약사유리광 여래불, 우리의 그 건강, 병고민을 없애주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일곱 분의 부처님이 이렇게 밑에 계시고 또 이십팔 수라고 또 있어요. 어, 천상계에 있는 분들이 어, 같이 이렇게 또 여러분들 옹호하는. 그래서 어떤 기도를 하더라도 내가 진짜 청복과 탁복을 같이 받고 싶다 그러면은 이 기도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원리를 알아야 돼요. 자, 그러면 칠성기도에 대해서 오늘 첫째 날이니까, 첫째 법회 아닙니까? 오늘 입재인데, 그래서 그 설명을 드린다 그러면 어, 여러분들 그 하늘에 이렇게 보시면 별이 이렇게 떠 있죠. 어, 그 북두칠성이 보이고 가장 밝은 별이 또 북극성입니다. 이 북극성이 바로 저분이에요. 지성광 여래불을 얘기하고. 그리고 늘 낮에는 태양을 보고 밤에는 달을 보죠. 일광불광 연등설.
그리고 북두칠성의 그 일곱 부처님은 칠원성본이에요. 아까 얘기했던 탐양성본부터 파군성본까지. 그러니까 이 기도가 하늘을 향해서 하는 기도입니다. 우리 인간은 천지인이라고 해서 하늘의 기를 받고 땅의 기를 받고 또 인성의 기를 받아야 돼요. 음, 여러분들이 그 중국 고전 중에 중용이라든가 그 자사가 지은, 공자의 손자가 지은 자사의 그 중용이라든가 이런 책을 보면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게 천자부터 시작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학을 공부할 때 천자문 할 때 시작이 천이죠. 끝은 어조사야 하잖아요. 그죠? 이기야자, 천자. 이 천자로 시작하는 학문은 굉장히 위대한 학문. 제가 천자문을 좋아하는 것, 중용을 좋아하는 건 천자부터 시작합니다. 하늘의 기운을 늘 받아요. 태양을 많이 받는 아프리카인들은 늘 오이시디 가입 중에 꼴찌지만 술탄 같은 나라는 늘 춤추며 노래하잖아요. 저쪽 북유럽은 태양이 잘 안 보여요. 비가 많이 오고 추워요. 어, 그러니까 그 친구들은 철학적인 게 많이 발달해요. 그 뭐 프로이드나 뭐, 어, 뭐 독일의 뭐 어, 철학 칸트 이런 사람들이 전부 햇빛을 못 보니까 우울한 그것을 좀 없애야 돼. 그런 것만 연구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교를 잘 알아야 되는데, 어렸을 때 시골에 살았던 분들은 새벽에 어머니가 나가서 아니면 밤늦게 그 물 하나 떠놓고 장독대에다가 막 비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신앙이 칠성신앙. 자, 기초는 아무리 해도 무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기도는 가장 기초적인 어, 기복신앙이고 탁복기도이고 청복기도예요. 손을 빌고 막 비나이다 비나이다. 우리 한민족들이 이 기도를 참 잘했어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칠성신앙의 시조인데, 왜냐하면 물에다가 떠놓으면은 밤에는 달이 비치고 낮에 기도하면 태양이 비치잖아요. 북두칠성도 비치고 바로 천신들을 향해서 기도했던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천칠백 년 전에 중국을 통해 가지고 불교가 들어왔어요. 너무 강한 이 지혜가 들어오다 보니까 밀렸죠, 뒤로. 어, 뒤로 밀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불교가 자비롭다 보니까 불교에서 다 흡수를 해서 칠성각을 만들고 산신각을 만들고 또 우리처럼 이제 치성각 여래 부처님을 모실 수 있게끔 이렇게 불교는 자비로 원력으로 이렇게 준비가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칠성신앙을 알 때 제일 먼저 알아야 될 부분이, 자, 사람은 누가 낳게 하죠? 사람. 사람. 자, 우리 그 전통문화에서 사람은 누가 낳게 합니까? 삼신할미가 합니다. 자, 사람을 낳게 하는 것은 삼신할미고, 그 다음에 기르게 하는 것은 칠성이다.
자, 낳는 것보다 기르는 게 더 어려워요. 낳는 정이 있고 기르는 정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대부분 얼마 전에 그, 어, 부모가 산부인과에서 바뀌었어요. 아기가 바뀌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아이를 두고 과연 이 아이를 기른 그 어머니에게 아이를 보낼 것인가? 왜냐면 아이가 자라거든요. 열여덟 살인가 고등학교 이 학년. 아니면 그 아이의 진짜 주인, 그 진짜 핏줄인 그 어머니에게 보내야 될 것인가? 그 아들한테 이제 선택을 하라고 해서 그 아들이 이제 선택한 것이 진짜 낳게 했던 어머니를 선택했는데 거기서 한 일 년 살다가 못 나가, 못 살고 길러준 부모한테 갔다는. 자, 기른 정이 더 강합니다. 자, 그러면 사람을 낳게 되면 어때요? 사람을 낳게 되면 병고가 있잖아요. 병고가. 그 장애도 있을 수 있고, 또 살아가면서 취직도 해야 되고, 또 관원이라고 해서 또 관직에도 오를 수도 있는 거고, 또 자식도 낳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것이 더 복잡하고 이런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낳기만 하면 뭐예요? 잘 길러야죠. 그러죠? 인성이 있어야 되고 사람이 이큐가 있어야 되는데 바로 그 부분을 책임지는 것이 칠성신이다. 치성광열애다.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죽음하고도 관계가 있는데 사람이 죽으면은 칠성판에 눕힙니다. 북두칠성이 그려져 있는 그 판에다가 눕혀요. 그런데 이것이 재밌게도 중국 있죠. 중국의 그 한족들은 세상을 떠나면은 금성판에다가 눕힌다. 그 금성신이, 금성신이, 어, 굉장히 금성이 굉장히 밝은데 금성신이 칠성하고 관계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몽고 같은 경우에는 규성판이라고 해요. 별규자 써가지고 별규자에 별성자에 규성판, 규성판이라고 해서 북두칠성을 그려놓고 거기다가 이렇게 눕혀서 염하고, 그리고 외에도 이제 그 에스키모인들도 뭐 칠성판이라고 하고, 심지어는 여러분 고인돌 아시죠? 고인돌에도 북두칠성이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팔일오 광복절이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여러분 안중근 의사 아시죠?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한 우리나라의 그 열사 안중근 의사 별명이 응칠이었습니다. 왜? 여기에 일곱 개의 별이 있었어요. 일곱 개의 별이 임하다 그래서 응칠이에요. 평소에 응칠아 응칠아 이렇게 불렀대요. 우리는 안중근이라고 불렀는데, 어, 그래서 우리의 그 생사, 명과 복을 관장하는 분이 이 치성광열애 부처님이고 칠성신이기 때문에 불교에서는 항상 우리 불교는 존엄해요. 치성광열애 부처님이라고 부르고 민간에서는 칠성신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아야 될 분이 빛이라는 건 하나인데 이것이 나누어지면 세 개고 삼원색이라고 해요. 색으로 봐도. 색은 기본적으로 빨간 거, 파란 거, 하얀 거 세 개예요. 이 색이 합쳐지면 일곱 가지 색이 나옵니다. 이거 스펙트럼, 일곱 색깔 무지개가 되는데 우리 몸에는 세 개의 혼이 있어요. 세 개의 혼, 그걸 삼혼이라고 해요. 삼혼. 삼혼이 있고 몸을 갖다가 백이라고 하는데 이 백은 그래서 칠백이라고 해요. 일곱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혼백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사람이 혼백이 나가면, 나가면 어떻게 돼요? 죽죠. 그래서 어, 칠백은 우리 몸의 차크라를 얘기를 합니다. 일곱 개의 원. 이것은 이제 우리나라나 서양이나 똑같아요. 우리가 참선하거나 선정을 할 때 일곱 개의 차크라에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삼혼과 칠백이 나가면 사람이 죽는 건데, 여러분 혹시 수호지라고 보신 적 있나요? 수호지. 그 양산박 나오는 수호지. 수호지. 상자고 유명한 수호지. 수호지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만리황정 무여적이다. 삼혼금야 락수가. 아, 혼백이 만리를 떠나서 머물 데가 없으니 그 혼백은 과연 어디에 머물 것인가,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서 뭐라고 나오냐면 여기 나오지만 삼혼금야 락수가. 혼백이 어디 머물? 삼혼. 바로 이 삼혼이 어, 삼령 유정 태광이라고, 칠백은 이제 시구 복사 자금 탁적 비돌 제의 취폐. 내가 요즘 처음 이제 이것을 이제 연구하다 보니까 적어왔는데 이렇게 일곱 개예요. 삼혼 칠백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런데 이것을 다스리는 것이 바로 이 칠성신이다. 칠성광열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상에서의 삶을 마치고 하늘로 이제 올라갈 그 영혼의 고향이 바로 이 북극성이다. 그 북극성에는 이제 옥황상제가 계시고 그 자미원이에요, 그쪽이. 그리고 그 세계를 옥경이라고 하는데 그 세계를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저 지성광열의 부처님, 바로 법륜을 두고 계신 저입니다. 그래서 불교와 우리나라의 토속 그 종교가 좀 그 믹싱이 된 어, 이런 종교가 이, 그, 이 기도가 바로 이 칠성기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칠 일간 정진을 하기 때문에 탐낭성불, 여러분들 자손이 잘 되게 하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 오늘은 탐낭성불을 청해요. 이 자리에 이제 강림하셔서 도와주십시오. 그러니까 오늘은 특히 어떤 걸 많이 빌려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자손, 우리 보살님의 하씨 자손, 우리 보살님의 어, 어, 홍씨 자손, 또 우리 보살님은 어, 박씨라든가 또 음, 어, 이씨 자손이라든가 하고 김씨, 어, 경주 김씨인가요? 어, 그쪽으로 어, 그래도 어, 잘 기도하셔서 음, 여러분들이 소망을 비시면은 아, 이 기도가 바로 이런 기도구나. 근데 재미난 것은 제가 이제 방송에서 얘기하기 좀 그렇습니다만은 제가 이미 연구를 좀 했어요. 이 리서치를 좀 했는데 어, 치성광열애 부처님을 이렇게 우리처럼 석조불상으로 크게 모시거나 아니면 주불이 치성광열애 부처님이거나, 이 용수사는 주불이 석가모니 부처님이에요. 근데 치성광열애 부처님을 모시고 일광, 월광, 양대보살을 모시는 분이 있어요. 그 스님들 그리고 칠성 기도를 해왔던 사람들을 쭉 데이터를 제가 어, 빅데이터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만들어 봤는데 희한하게도 스님들이 오래 살아요. 음. 그 치성광열애 부처님을 어, 이 창조주로 해서 창종한 그런 종단 중에 여래종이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대한불교 여래종에 어, 창건하신 그 스님이 구십이 넘었어요. 그리고 칠성기도도량에 칠성기도를 하는, 매달 기도하는 사람, 또는 칠월 칠성날 이렇게 칠 일씩 십오 일씩 기도하는 사람들, 그 사찰의 스님들을 보면 거의 장수를 했다. 그 또 여러분 이런 얘기 듣죠. 칠성주를 타고났다. 뭐 어디 가서 물어보면 이제 칠성에 태웠다. 여러분들이 철학관 이런 데 많이 가시잖아요. 그럼 저한테 물어봐요. 스님 그게 무슨 뜻입니까? 이런 분들은 하늘의 어떤 복을 받고 태어난 분이에요. 하늘의 복은 어떤 복일까요? 탁복일까요? 그게? 하늘에서 주는데 천복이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죽을 고비를 넘깁니다. 그리고 대부분 태어날 때 탯줄을 감고 태어났거나 칠삭동이, 팔삭동이로 태어났거나 인큐베이터에 들어갔다 나온 사람들, 유리관 속에 들어갔다 나온 사람들, 그리고 어, 음력으로 칠월생, 칠월 칠일, 칠월 십오일, 그리고 구월생들, 시월생들이 거의 보면은 이 치성광열애 부처님의 가피를 많이. 칠월생이신가요?
네, 칠월 열나흘이요.
어, 칠월 십사일.
십사 일.
야, 하루 좀 늦게 태어났습니다. 완벽했는데. 그래서 좀 비슷하네요. 네. 가피를 봤습니다. 예. 보살님은 몇 월생?
사월이요.
아, 사월. 사월은 이제 우리 뒤에 계신 이분 가피를 좀 많이 봤어요. 이분이 사월 팔일 태어나셨으니까. 아, 그리고 이제 스님은 몇 월생? 십이월이에요. 추운 날 태어나시네요. 아, 그래서 어, 어, 그래도 십이월생이라도 이제 북극성의 영향을 좀 많이 받으니 그러니까 지성광 여래 부처님 나오는 인연이 있습니다. 그러면 서양은 어떤가? 서양에는 여러분 토르라고 하는 천둥신이 있어요. 그리고 인도에는 인드라신이 있습니다. 이 번개신이에요. 이 재미난 것들이 이 신이라고 하는 것은 좀 공포스러운 존재는 다 신이었어요. 코끼리도 신이잖아요. 인도에 등치가 크니까. 이것이 한 몇만 년 전 같으면 공룡들도 다 신이 됐을 거예요. 뭐 티라노사우루스나 뭐 옥타비.